집에 누워있다 실시하는 스트레칭입니다. 이 동작은 다리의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입니다. 반드시 누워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양손으로 안아주는 동작을 취합니다. 십에서 이십 초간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허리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. 무릎을 구십 도로 유지한 채 반대쪽으로 틀어주고 틀어진 무릎을 한 손으로 눌러주고 반대손은 어깨와 일직선이 되게 곧게 펴줍니다. 시선은 틀어진 무릎과 반대쪽 손끝을 향하게 하여 스트레칭을 실시합니다. 삼십 초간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골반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. 한쪽 무릎을 들어주고 그 위에 다리를 올려 양손으로 무릎과 허벅지를 감싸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. 삼십 초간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골반 스트레칭하는 두 번째 동작입니다. 위의 동작에서 지탱하고 있는 허벅지를 두 손으로 감싸 복부 쪽으로 지그시 당겨 골반을 충분히 스트레칭 해줍니다. 이 동작은 백 브릿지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을 통하여 척추 기립근과 힙 운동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누운 상태에서 어깨와 다리는 고정한 채 힙을 들어 허리가 일직선이 되게 유지합니다. 이때 힙에 힘을 주어 척추 기립근을 일직선으로 유지합니다. 십에서 이십 초간 세 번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발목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. 앉은 상태에서 발목을 앞뒤로 번갈아가며 스트레칭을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골반 스트레칭 동작입니다. 앉은 상태에서 들어올린 다리의 무릎 쪽을 양손으로 반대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. 삼십 초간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허리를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. 앉은 상태에서 올린 무릎의 바깥쪽을 손으로 무릎이 넘어오지 않게 막아주며 시선을 반대쪽으로 돌려 허리를 스트레칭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골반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. 허리를 핀 상태에서 한쪽 발은 쭉 뻗고 한 발을 다리 위에 올려 발목을 가슴 쪽으로 양손으로 지그시 당겨 스트레칭합니다. 이 동작은 뭉친 승모근과 목 근육, 가슴 근육까지 풀어주는 복합적인 동작입니다. 우리가 책상에 앉아 공부하는 자세에 반대되는 자세로 일명 낙타 자세입니다. 무릎을 꾼 채 발목을 세워주고 손을 뒤로 넘겨 발목을 잡아줍니다. 허리를 아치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고개를 뒤로 넘겨 시선을 천장을 향하여 스트레칭 실시합니다. 삼십 초간 실시합니다.